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오늘 갈 곳이 연세대학교에서 가장 아름다운 숲이라고 해요.
아, 어딘가요?
그것은 바로 청송대입니다.
네. 청송대요?
네.
처음 들어보는.
청송대는 이제 소나무 소리를 듣는다는 뜻을 가진 곳이고 연세대학교에서 지금 단풍이 가장 아름답게 피어있는 곳이라고 해요. 네, 고고.
이 청송대는 이 또 전설이 있거든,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예쁘다. 너무 잘 나오지 않나요? 뒤에 단풍이 너무 예뻐요. 여러분도 청송대 오셔서 인생사진 한번 남겨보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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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